남심저격, 남친아 심장 부여잡아라, 심쿵 들어간다. 오늘은 남자친구 심장을 제대로 저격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 사랑받는 여자친구 되고 싶으세요? 사랑해달라고 징징거리면 어디 마음만큼 사랑해주던가요? 영리하게 남자친구의 사랑을 받고 싶다면 조금 더 남자친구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주고 조금 더 남자친구에게 다가가 주면 됩니다. 말이 쉽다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남자친구가 좋아서 앞구르기하고 더 기분이 좋아서 뒷구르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이니까 애정전선에 혹시라도 문제가 있다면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하나, 정성을 담은 선물. 정성을 담은 선물을 하라니까 종이학 천마리 떠올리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남자친구는 매번 데이트 비용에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선물을 사주는데 종이학 천마리 접어주면 과연 기뻐할까요? 이건 정말 순수한 십 대 때나 감동을 줄 수 있는 선물이고, 우리는 고가의 선물을 줄 수 없다면 예쁜 선물 박스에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것들 여러 가지를 담아서 건네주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 아닌 어떤 특별한 날이 아닌 날에 건네주는 게 포인트인데요. 생각지도 못한 선물에 감동은 배가 될 거고 남자친구의 입꼬리는 실룩실룩 올라갈 겁니다. 둘, 사소한 이야기까지도. 남자친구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한마디까지도 기억하고 있는 모습. 그냥 지나가면서 한 말들을 기억했다가 나중에 선물로 전달을 한다면 자신이 말해놓고도 까맣게 잊고 있던 걸 여자친구가 기억하고 챙겨준다면 감동 그 자체이겠죠? 남자친구도 사람이라 그 마음은 몰캉몰캉 녹아내릴 겁니다. 셋, 남자친구의 부모님 생신까지. 남자들은 사실 기념일을 잘 못 챙깁니다. 언제 처음 만났는지, 백 일이 언제인지, 이백 일은 언제인지 정말 신기하게도 기억을 못합니다. 이 꼴이니 뭐 부모님 생신이라고 잘 기억하지는 못하겠죠? 이렇게 바쁘고 정신없는 남자친구를 대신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 생신에 선물을 준비해서 준다면 남친도 감동을 받을 거고 남자친구의 부모님도 감동을 받고 그 다음은 상견례 날짜만 잡으면 되겠죠? 넷, 내조의 여왕. 보통 우리도 힘들 때 남자친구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남자들도 사람이라 자신이 힘들 때 여자친구에게 위로받고 싶고 안기고 싶다고 합니다.
만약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고민거리가 있어 보이거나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조용히 자신의 어깨 한쪽을 내어주는 건 어떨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남자친구가 여러분의 어깨에 기대기를 원할 때만 내어주는 거고, 혼자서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를 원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믿어주고 기다려줘야 합니다. 다섯, 애교, 애교, 애교. 남자들은 여자의 애교에 쓰러지지만 애교와 친하지 않은 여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그런 여자들 중 한 명인데요. 애교를 부리려고 해도 민망해서 손발이 오글거리고 토 나올 것 같고, 이때는 술이 필요합니다. 살짝 술의 기운을 빌려보자고요. 만약 술 마시고 애교를 부리는데 남자친구의 반응이 싸늘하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만취 상태이거나 여러분의 남자친구가 감정이 없는 로봇이거나. 오늘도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